황소개구리가 알을 낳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알이 뭘로 변하죠? 올챙이로 변합니다. 올챙이로 변한 다음에 이 올챙이는 수초라든가 다른 알이라든가 이런 것을 먹으면서 얼만큼 지내느냐? 약 일 년 정도 이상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체가 됐을 때는 무엇을 먹느냐? 잠자리, 뭐 곤충, 개구리, 그리고 뱀까지 먹어요. 그러면 개구리가 뱀을 먹느냐? 황소개구리 외에는 없어요. 먹이 사슬을 뛰어넘는 것이 황소개구리예요. 그런데 이 황소개구리가 참 신기한 한 가지가 있는데, 올챙이로 있을 때 개체수가 너무나 많다, 자기 자신을 비롯해 상대적으로 너무 많다 그러면 하나의 이 반응을 보이는데, 그 반응이 뭐냐면 성장을 더디해버려요. 스스로가. 그러니까 개체수가 많으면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성장을 더디해가지고 성체가 늦게 되게 만들어버려요. 다른 말로 말하면 성체란 말은 이 다른 말로 모든 것이 다 자라서 생식 기능이 갖춰질 때를 말합니다. 그럴 때에 만약에 자기 자신이 개구리로 나왔는데 너무 많은 개구리가 돼서 먹을 것이 없어요. 그러면 같이 죽어버리니까 자기가 서서히 성장을 더디게 만들어서 그 개구리보다 늦게 나오게 만들어요. 이것이 뭐냐면 이 황소개구리 올챙이들이 하는 그 놀라운 모습이에요. 여러분, 사람보다 모든 면에 다 뒤떨어져요. 그리고 너무나 하둔하지만 그런데 환경에 대처하는 능력은 너무너무나 대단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보다 못난 이 모든 개구리도 환경에 모든 대처 능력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은 영적인 분위기와 모든 부분에 민감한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시대를 바꿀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십자가의 은혜 아래 거하는 성도로 간다면 십자가가 어떤 것인지를 영적으로 분명히 파악해야 되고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있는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그런 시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유대인과 헬라인과 우리와는 어떤 십자가의 차이가 있는지 인식하는 정도가 너무 다른데, 자, 먼저 그러면 유대인들은 그러면 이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하게 되는 것일까? 유대인들은요, 십자가를 생각할 때 참 신기합니다. 십자가가 거리끼는 것으로 이해해요. 거리끼는 거. 자, 그러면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돌아가신 십자가의 그 십자가가 거리끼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일까? 왜 십자가가 메시아로 보지 않고 거리끼는 것으로 봐야만 되는 것일까? 그 유대인들에게는 아무리 아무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도 십자가상에 돌아가신 예수이기 때문에 메시아로 인정할 수 없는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신명기, 바로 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십자가가 어떻게 표현되고 있느냐, 제가 읽어볼게요. 사람이 만일 죽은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렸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율법에서 말하는 십자가는 뭐냐면 뭐라고요? 저주받은 거예요. 저주. 저주받은 하나의 모습이 뭐냐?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무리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랄지라도 십자가상의 마지막 돌아가시는 결론을 냈기 때문에 예수님은 메시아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메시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저주로 말씀했던 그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어떻게 돌아가서 죽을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메시아가 될 수 없고 십자가는 우리에게 거리끼는 것이다 그러면서 십자가를 다 제외해놓게 됩니다. 참 사람이 이 문화가 무서운 것이 뭐냐면, 이 문화가 무서운 것이 과거의 동네에서 어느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이 집에서부터 장지까지 거리가 겨울철이었는데 아주 멀었어요. 멀다 보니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장지가 먼 경우에 겨울철에 운반한다는 것이 보통 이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참 어려워요. 그래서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거리도 멀고 하니까 차라리 이 사람을 리어카에다가 실어서 꽃 단장을 하고 옮기면 어떻겠습니까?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난리가 난 거. 이게 어떻게 사람을 리어카에 옮길 수가 있느냐, 뭐가 못나가지고 리어카에 옮기느냐 그러면서 막 화를 나고 싸움판이 돼버렸어요. 왜 그럴까? 리어카 그러면 사람들의 인식 속에는 뭐가 있느냐? 정말로 모든 장래에 있어서 도무지 힘이 없을 때, 그리고 리어카는 뭐냐, 죽은 이 시신을 갖다가 버리는 그런 수단으로 인식되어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리어카에다가 사람을 옮긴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추한 모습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리어카를 옮긴다는 것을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말을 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았지만 리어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화가 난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어떤 것이냐? 십자가 그러면 뭐가 생각을 하냐? 저주가 생각이 난 거예요. 저주가. 그러니까 리어카는 뭐가 되느냐? 그 사람들을 추한 모습으로 만들듯이 십자가도 유대인들에게는 너무 혐오스럽고 보잘것없는 저주의 상징이기 때문에 메시아라고 하는 그분이 그 십자가에 돌아가 죽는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사건으로 그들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메시아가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유대인의 사상이었습니다. 이래서 십자가를 굉장히 거친 것으로 보는 것이 유대인의 이 메시아관 십자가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면 헬라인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헬라인들. 헬라인들 즉 이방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미련한 것이라 이렇게 미련한 것으로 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헬라인들은 언뜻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냐? 헬라인들은 기본적인 전제가 철학적인 사고예요. 헬라 철학. 그러니까 이들은 삼 단 논법으로 왜 그런지가 명확하게 설명이 돼야 되고 그것이 논리에 맞아야 돼요. 그 이들은 헬라적인 사상은 뭐냐? 십자가 그러면 뭐가 되느냐? 논리가 맞아야 되는데 다른 건 다 맞다고 치자. 그런데 왜 예수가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돌아가 죽었느냐? 이건 안 맞다. 그래서 논리적으로 십자가를 배제해버립니다. 역시 그들에게도 십자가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한 부류만큼은 십자가가 즉 그리스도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한 부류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 오늘 이십사 절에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할렐루야. 누구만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뭐한 자요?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만 십자가는 능력이요 그리스도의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에게는 십자가가 부끄럽고 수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십자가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갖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부르심이 먼저입니까? 믿음이 먼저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는 자들에게는 믿어지지가 않아요. 물론 믿음도 함께 간다고 봐요. 여러분, 하나님이 불러주었고 그 마음을 열어 믿음을 주었으므로 믿게 되는 역사가 여러분들 자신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누구냐? 이곳에 나온 자체만으로도 이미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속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 비록 어떤 분들은 조는 사람도 있고 탄생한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들의 영 속에는 이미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부르심의 영이 있으므로 구원받은 백성이 된 증거가 이곳에 나오신 여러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므로 아무리 세상적인 지혜를 갖춰도요, 하나님이 안 부르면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참 신기합니다. 안 믿어져요, 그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증거를 보여주는데 이 사울이라고 하는 이 사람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그를 딱 부르시고 사울아 그러면서 부르시고 그 마음속에 성령으로 믿음을 주시니까 그냥 믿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유대교에 속해서 기독교를 핍박하던 사람의 입장에 서고 그 입장에서 유대인을 향해서 복음을 제시하는 것이 누구냐? 바로 이 사울이 변해서 바울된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진심으로 열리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면서 하나의 고백적인 모습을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런 고백을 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질그릇 같은 깨지기 쉬운 존재인데 우리 속에 누가 있느냐? 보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으므로 우리가 소중한 존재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자랑하는 근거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격이 있어서 한 것이 아니라 자격이 없지만 부르신 사람들, 그 사람들을 뭐라고 하느냐? 은혜라, 이렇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갖춘 재능 때문에 훌륭한 기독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훌륭한 재능 때문에 훌륭한 기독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디자인하시는 그 디자인의 은혜 때문에 기, 훌륭한 기독교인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재능과 관계없이, 여러분의 가침과 관계없이 그분의 디자인하시는 주님의 사랑, 이 사랑이 우리를 만들어놓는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이 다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세상적인 공식은 잘난 사람을 부르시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잘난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거와 반대적인 개념으로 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십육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런 근거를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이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의 방법은 세상적인 공식으로 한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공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무지하고 미련하고 연약한 자를 불러서 세웠다는 것을 너희들의 모습을 통해 보라는 거예요. 고린도인들이여, 너희 모습을 보아라. 내가 너희를 부를 때 자연인에 있을 때 어떤 모습을 불렀느냐? 잘나서 부른 것이 아니라 부족한 모습을 갖춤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렀다 하는 것을 그들에게 실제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인들은요, 자신의 모습을 봐야 했어요. 얼마나 부족한 사람들인지, 얼마나 연약한 사람들인지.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냐, 어떤 분이냐? 연약한 것을 들어서 하나님의 당신의 위대함을 증거한 분입니다. 그런데 세상적인 공식은 뭐냐면 많은 교육을 받고 학식을 갖추고 모든 사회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서 일을 하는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안 하시냐는 말이에요. 아니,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도 분명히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신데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인간이 생각할 때 도무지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뭐를 택했다고요? 미련한 것들을 택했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세상의 상식으로는 이것을 이해가 됩니까? 세상의 상식으로 한다면 좀 더 명예가 있고 지위도 있는 사람들이 가서 복음을 제시하고 일을 해야 탁탁 먹혀 들어가지요. 이장보다는 그래도 면장이 말하는 것이 힘이 있고, 면장보다는 군수가 말하는 것이 힘이 있고, 군수보다는 최소한 시장이 말하는 것이 힘이 있고, 시장보다는 그래도 하나의 장관이 가서 이야기를 하면 훨씬 잘 먹혀 들어갈 텐데, 왜 하나님은 장관들을 다 택하지 않고 왜 나약한 그런 사람들을 그렇게 택하냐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별 볼 일 없는 베드로 같은 연약하고 무식한 사람을 택했냐는 거예요. 왜 같은 민족끼리도 인정하는 세리장을 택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열두 제자를 왜 삼았냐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선한 자를 택하시고 약한 자를 택하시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해답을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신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스스로 잘나서 일을 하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부족한 사람이 있는데 아무리 아무리 보아도 부족한 사람이고 미련하고 연약한 사람인데 나를 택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는 못난 인간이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고 이 우리 자신들을 통해서 누구를 자랑하라고요? 하나님을 자랑하라 우리를 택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 스스로의 삶의 명예, 부의, 학식과 배움에 도취되지 말고 우리를 불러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자랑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느냐? 하나님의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우리의 모습은 약한 자로 불렀기 때문에 우리의 처한 환경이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 이웃의 누구보다, 그리고 같이 신앙생활하는 누구보다, 그리고 많은 세상 사람보다 훨씬 우리가 부족할 수가 있어요. 때로는 부족해서 손가락질 당하고 멸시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약한 부분 때문에, 쓴뿌리 때문에 가슴을 치며 하나님, 왜 다른 사람은 저렇게 잘나 보이는데 왜 나는 그렇게 부족한 모습으로 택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저를 보내야만 됩니까? 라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약한 모습으로 택해 주었으므로 약한 모습이 있을 때 그대로 인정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니라고 부인할 거 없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택해 주었어요.
잘난 사람만 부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바라볼 때 부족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세상의 사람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잘난 엘리트만 택한 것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을 더 많이 택했기 때문에 부족을 느끼고 아파하는 것은 우리에게 당연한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부인하지 마세요. 억지로 내가 잘난 척 하지 마세요. 그냥 아버지 앞에, 아버지, 나 정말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 나 아무리 노력해도 한계가 여기밖에 안 돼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머리가 아이큐가 백오십이 돼서 한 장을 딱 보면 카메라처럼 찰칵하고 찍혀서 넘어가는데 저는요 한자 한 단어를 봐도 잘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 나의 모습이 이런 나약한 모습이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그 아픔이 있을 때 여러분요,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시고 있는 그대로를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거기로부터의 출발이 하나님의 은혜가 진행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잘났다라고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거를 그냥 지켜보고 더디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흠이 많은 거 당연한 거예요. 흠이 있는 것은 당연한 거라니까요. 왜 그러냐면 애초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잘나고 완벽한 사람만 택한 것이 아니라 애초에 부르실 때 연약한 자를 불러주었기 때문에 우리 자신 스스로를 바라볼 때 너무나 부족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처음부터 약한 자를 불러주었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보일 때는 인정을 하고, 아버지, 하지만 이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고 장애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주님을 의지할 때 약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덮어주시고 강하게 우리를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련한 것들을 택했다라고 하는 이 원문을 보게 되면 참 신기한 것인데, 원문을 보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스스로 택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잘난 사람을 택하고 정말로 명예를 소유한 사람을 택하면 좋을 텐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고 미련한 사람을 택한 것은 뭐냐면 우리의 의지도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의 영광을 위해 그렇게 알고 그랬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해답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약함을 보면서 그냥 마냥 아파할 것만 아니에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아파요? 그리고 원망만 할 것이 아니라니까요. 때로는요, 아픔이 우리를 성도되게 하는 부분도 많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우리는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이 가나안 여인 수가 성여인의 아픔을 볼 수가 있는데, 참 이 여인은 막장 여인이었어요. 막장 인생.
남편을 다섯이나 두면 살아가는 그런 인생, 그런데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이 마음속에 있는 여인이 누구냐? 수가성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우연히 우연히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수가성 여인이 바라볼 때는 우연일지 몰라도 하나님 편에서 바라볼 때는 우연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 우연은 없어요. 여러분, 우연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택하심이 우리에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수가성 여인의 공허한 여인의 마음속에 물로부터 시작되지만 결국에는 생수의 근원이신 메시아를 알게 하는 역사가 있었어요. 만약에 수가성 여인이 최고의 엘리트의 여인이었다고 한다면 어쩌면 메시아가 전혀 필요 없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수가성 여인은 고통과 막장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이었지만 그 고통을 통해서 누굴 만나느냐? 메시아 되시는 예수를 만나서 증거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영원한 행복을 소유한 사람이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는 아픔 때문에 우리가 그 고통 때문에 원망만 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때로는 여러분들의 슬픔과 고통이 예수를 만나는 그런 기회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왜 나에게는 이런 고통과 아픔이 있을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더 주시는 뭔가가 교훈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눈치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현재의 모습이 죄로 인해서 엉망됐다 할지라도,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좌절과 얼룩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처럼 마음 깊은 곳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져 버린 그런 창녀 같은 삶을 살아가는 필요 없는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그를 향해 쏟아부으시는 이 십자가의 사랑이 그에게 부어질 때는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쓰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요, 보잘것없는 인생이랄지라도 그거, 그러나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와 관련이 있는 부르심의 인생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인생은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족을 허용하시고 그런 사람을 택한 것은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너 네 잘난 맛 살아가지 말고 네 모습대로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너를 불렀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라고 우리를 불렀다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에 부족이 있습니까? 그 부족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상대가 앞에 있는 사람이 너무 아름답고 너무 멋있으면 우리 자신이 왠지 모르게 충격이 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연약함을 느끼는 것은 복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우리가 너무 부족한 것을 느끼고 하나님의 크심을 느끼는 자들에게는 우리에게 복이 되어 왜냐? 하나님, 맞습니다. 저는 이렇게 부족해요. 당신은 위대하고 크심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진정하라 당신을 높이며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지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십자가가 고통과 거친 것과 미련한 것이 아니라 자랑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주 동안 살아갈 때에 부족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약함이 아니라 이 모습을 통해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뭔가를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격적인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